심리학 3대 거장으로 꼽히는 세 인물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인물은 심리학에 대해서 1도 몰라도 웬만한 사람들이라면 이름 정도는 당연히 알고 있는 프로이드입니다. 최초의 심리치료죠. 정신분석의 창시자이기도 하고 인간의 성격은 주로 과거의 경험이나 환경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믿는 결정론자입니다. 무의식의 발견 등 많은 공헌에도 불구하고 성적 충동, 즉 리비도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그를 생각하면 성욕설만 떠오르게 되었죠. 두 번째 인물은 분석심리학을 개척한 융입니다. 한때 프로이드의 제자이기도 했지만 나중에는 노선을 달리했는데요. 프로이드가 개인적 차원으로 무의식을 다뤘다면 융은 무의식을 인류 보편적 속성으로 확장합니다. 전 인류의 무의식에는 공통된 기억이나 이미지가 잠재해 있다고 본 것인데요. 인간은 태초부터 대대로 이어져 온 일종의 기본 기억을 갖고 이 세상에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이전에 배우거나 경험하지 않고도 우리는 공통적으로 어둠이나 맹수를 두려워합니다. 또한 융은 프로이드와는 대조적으로 인간 심리의 문제 해결을 꼭 과거에서뿐만 아니라 미래에 무엇을 열망하느냐에 의해서도 결정된다고 보았죠. 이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세 번째 인물만이 남았네요. 그 주인공은 아들러입니다. 한 6년 전쯤인가요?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상대적으로 프로이드와 융에 비해 잘 알려지지 않았던 그에게 대중의 이목이 쏠리게 되죠. 아들러는 개인 심리학의 창시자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개인 심리학이 이 개인이란 단어 때문에 자칫 타인을 배제한 개인에만 집중하는 심리학으로 오해를 받는 경우도 있는데요. 여기서 개인은 영어로 individual로 동사 divide 나누다와 not의 의미를 가진 접두어 in으로 이루어진 단어예요. 나눌 수 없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개인이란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타인과 구별되는 고유성을 가진 존재임을 의미하는 것이죠. 더불어 아들러는 이성과 감성, 무의식과 의식 등 모든 이원론적 가치관에 반대했는데 인간의 마음과 몸도 나누어 생각할 수 없는 전체로서의 나를 강조합니다.
도서 미움받을 용기는 마치 한 철학자와 어떤 청년을 곁에서 지켜보는 것처럼 대화 형식으로 구성되어 심리학 이론을 딱딱하지 않게 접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아들러의 초보자가 읽기에는 여전히 헷갈리는 부분들이 많더군요. 그래서 아들러의 찐 초보자라면 이 책보다는 아들러의 이론을 가벼우면서도 명쾌하게 정리 요약한 아들러가 가르쳐주는 용기 심리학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챕터별로 호흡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래서 지루하지 않게 이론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을 접할 수가 있고요. 중간중간 내용을 한눈에 요약해주는 그림이 삽입되어 있어서 이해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미움받을 용기를 처음 읽을 당시만 해도 아들러 심리학에 대해서는 용기, 열등의식, 인정욕구 같은 개인에 관한 키워드들이 제게 크게 다가왔는데요. 이번에 용기의 심리학을 다시 읽으며 아들러 심리학의 핵심 개념인 공동체 감각을 간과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들러 심리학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공동체 감각입니다. 인간은 공동체를 떠나서 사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공동체 감각을 얻는 것이 충실한 인생을 사는 열쇠가 됩니다. 인간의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므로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인간관계를 해결해야겠죠. 21세기에 협업이 강조되는 이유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아들러는 분명 자신의 이론을 개인 심리학이라 명명하지만 개인이 심리적 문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자기중심주의에서 벗어나 공동체 감각을 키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감각의 영어적 표현은 social interest인데 우리말로 옮기자면 사회적 관심이 되겠죠. 인간은 타인을 향한 인정욕구만 집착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자책하여 열등감에 빠지며 나만 잘났다고 우월의식을 가져서는 절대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자기중심적인 사고에서 벗어나야 인생이 풀립니다. 이 인생의 문제를 풀고 싶다면 지금 당장 용기 내어 아들러를 만나보시죠.